세탁소 가는 중이에요, 여러분. 위에는 잠옷인데 <laughs> 밑에만 갈아입었어요. 원피스 수선을 맡겼는데 원래 저번 주에 찾으러 갔어야 되는데 오늘에서야 찾으러 갑니다. 오늘 제가 한강을 가거든요. 그래서 이 원피스를 입고 갈까 그냥 청바지에 티를 입을까 고민 중이에요. 찾았다. 여러분, 날씨가 너무 좋아요. 너무. 대전에서 올라오는 고등학교 친구여서 일단 공덕으로 데리러 갔다가 같이 한강을 갈 예정입니다. 하하하. 날씨 진짜 좋다.
여러분, 저는 공덕에 도착해가지고 친구 이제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오지? 여의도를 가서 텐트를 빌릴 예정이거든요. 그래서 텐트를 지금 알아보고 있는데 보통 한 평일은 10,000원에서 15,000원 정도 하는 것 같고 주말은 조금 더 비싼 것 같아요. 여의나루역에서 일단 텐트를 대여하고 그리고 친구 만나서 치킨 주문하고 텐트 찾은 다음에 텐트 설치하고 라면을 사러 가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일단은 따로 입금을 안 해도 된다고 해서 예약 먼저 하고 그리고 친구 만나면 너무 배고파. 치킨부터 바로 시켜서 가야겠어. <laughs> 지금 너무 부끄러워요. 브이로그는 너무 어색해서.
안 되지.
안 돼?
나 초상권 있잖아.
만남, 만남. 스타일 달라.
나 늦게 일어나가지고 아예 그냥 그 쌩얼에다가 머리도 말리기만 하고 그냥 왔다.
너 나와도 돼?
좀 멀리.
1번, 1번, 1번 출구. 아, 텐트를 찾고.
아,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찍고 다니는, 이렇게 가지고 다니는 게 다 브이로그 짜는 거야.
오, 맞아, 맞아. 1번 출구로.
지금 한강이야?
어. <gasps> 야, 다혜야, 날씨 개미쳤어, 개미쳤어. 인정? 야, 이런 날 진짜 오늘 너 날 진짜 잘 잡은 거야.
아, 선글라스도 가져와.
그러게, 나도 그 생각 했는데 나 까먹었어, 나도.
어! 아, 나 그 피크닉 갔을 때도 누가 선글라스 가져와가지고 나도 오늘 가져가야겠다 했는데, 지금.
응. 나도 완전 까먹, 나도 잊어먹었어.
개뿔. 까먹었네.
지도 보시면 파란색 체크되어 있는 곳이 지금 위치고 빨간색 체크되어 있는 곳이 있어요. 플러스 피크닉 매트 추가 16,000원이고 카드는 10% 추가 16,500원이에요.
근데 저거 뭐지? 제가 추가한 게 그 매트 까는 거 맞죠? 바깥에다가.
네, 이거요.
원래는 없는 거예요?
네, 텐트.
아, 응.
네, 이렇게. 브이로그 찍어요?
네. <laughs> 네네. <laughs>
나가서 여기가 내 자리다 싶으면 펴시면 돼요.
아, 네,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박, 다혜야. 너 너무 잘 왔어, 오늘.
그러니까, 웬일이야.
날씨 개쩔어.
아, 비 왔으면 오지도 않았어.
그니까.
<laughs>
열심히 끌고 있다. 야, 날씨 미쳤어, 미쳤어. 이제야 입이 트이기 시작했다.
까친가? 설날인가 봐.
배달존 찾기가 힘들다, 배달존 찾기가. 텐트 엄청 많네.
그러니까. 배달도는 여기 하나.
아니, 3개인데 1번으로 가야 돼, 1번. 1번이 이쪽이더라고. 이쪽이라고 하는데 1번, 배달존 1번. 분명 어딘가에 이제 써있을 것 같은데. 네, 다 왔어, 다 왔어.
여긴 텐트 별로.
드디어 찾았다. 배달존. 이 치킨을 기다리면 되는 부분.
아,
야, 날씨 대박이야, 다혜야.
오, 쩔어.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너무 심한데. 잠깐만.
설마?
어.
하나.
둘, 셋.
야, 나도 그때 몰라, 나 있어.
아, 너도 탔었나?
아니, 근데 나는 근데 원래 탄 게 안 없어지거든?
어.
그때. 나 아직도 있다?
여기다 이렇게 세워놔도 되나? 아, 왜 이렇게 더워?
아, 난 뭐 먹을까?
저희 라면 싫어해?
진라면 매운 거 먹을까? 아, 참깨라면도 맛있긴 한데 참깨라면 먹어야겠어.
어, 성게.
너는? 아, 이거 하나만? 아, 맞아, 맞아. 하나만 사기로 했지. 그래. 그리고 음료수.
세상 그거 아니야? 맞아, 목말라.
스프라이트?
어딨어? 그래.
이거? 작은 거?
작은 거, 작은 거.
어차피 거기 하나 더 있을 거야.
이거 해봤어?
자, 다혜야, 이제 첫 번째.
응.
일단 여기 이거를 까서 안에다 넣어주세요.
저기 다 넣어?
응. 소스도 넣어. 자, 그 다음에 얘를 들고. 응.
이렇게?
그 다음에 조리 시작을 눌러주세요. 우리 이제 깨우깨우 기다리면 돼. 인트콤?
응. 또 뿌렸어. 음. 맛있어.
야.
어, 김치는 안 샀네, 우리?
그러게, 그걸 또 까먹었네.
근데 이거 국물 어떻게 먹어?
뭐 없어? 머리 묶는 거?
집에 김치 존나 많아. 아, 존나 맛있어.
맛있지?
응.
한강 보려고 너무 앞에 대서 그런가?
아, 맛있다. 아, 행복해.
선크림 발라냐?
뭐라고?
선크림?
얼굴 발랐지?
한강이면 약간 저런 푸르른 데서도 찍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디?
봐요? 여기 이런 햇빛 지는데? 일로 와봐. 내가 저기서 사진 찍어줄게. 너무 좋아. 너무 날씨 진짜 오늘 대박이다.
전신?
니 포즈야. 어떻게 하고 있으라고 빨리 말해줘.
아, 여기에 약간 팔을 기대봐.
어떻게 쓰났어? 와, 씨. 야, 바람 보조해.
실화냐? 뺏겨서. 인트콤? 대박, 여러분. 사진 찍다가 이렇게 돼버렸어. 고장남? 고장나버렸어요. 어떻게 근데 이렇게 휘지?
거기만 졸라 들어갔나 보다.
그냥 진짜 딱 여기 이렇게, 여기 기스 엄청 많이 난 부분 그대로 그냥 박아줬어. 그래서 브이로그를 찍다 말았어요. 말았다는 거. 이게 끝이에요. 안녕. 안녕.
사망.
오늘의 브이로그는 여기까지.